지난 11월 30일 인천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시정현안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는 도서지역 소방안전대책 추진 및 서울도시철도 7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 인천도시철도 1호선 검단신도시 연장, 인천형 어린이집 모델 개발 추진 등 인천의 가치 재창조를 위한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2일 G타워 경제청 대강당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희망 인천을 말하다 소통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1부는 시정 성과를 공유하는 세미나로 민선 6기 2015년도 주요 시정에 대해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2부는 시민과의 대화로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본 후 참석한 시민들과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16년도 주요 시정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청소년들의 건전한 여가시간 활용을 위한 프로그램인 제6회 꿈과 미래를 향한 mind up 행사가 열렸습니다. 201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마친 청소년들에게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북돋아주고 진취적인 마인드를 키워주기 위한 행사였는데요. 인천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올해 수능을 마친 고3 학생을 비롯해 지도교사와 봉사자 등 6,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